안녕하세요, 도레입니다. 오늘은 샤오미의 블랙샤크라는 이름을 가진 게이밍폰을 언박싱해보는 영상입니다. 간단하게 제조사가 제공하는 스펙을 살펴보자면 5.99인치 FHD IPS 디스플레이, 스냅드래곤 845, 6GB의 램, 64GB의 저장소, dual SIM, 전면 2000만 화소, 후면 1200만 플러스 2000만 화소의 dual 카메라, 4000mAh의 배터리, custom 안드로이드 8.0, 무게는 190g이네요. 여기에 수냉 쿨러 시스템을 탑재해 기존 폰들의 발열보다 마이너스 11도까지 내려준다고 하네요. 이건 게임을 해봐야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다음 편의 리뷰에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왜 8기가 제품을 사지 않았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실 텐데요. 일단 가격이 터무니없이 너무 비싸고 6기가의 램으로도 845의 성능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6기가의 제품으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벤치마크를 돌려봐도 큰 차이는 없을 것이라 생각되어지네요. 이제 개봉을 해볼까요? 정말 게이밍폰다운 디자인이네요. 뭔가 미래지향적이어야 할 것만 같은 디자인 말이죠. 뭐 디자인은 개인 취향의 영역이기 때문에 뭐라 말할 순 없긴 한데 깔끔하고 명료한 디자인이 좋은 저에게는 약간 뭐랄까요? 너무 게이밍폰이라는 걸 의식한 디자인? 뭐 이런 걸로 느껴졌습니다. 물론 이건 개인 취향이에요. 가격은 기기값, 부가세, 대행 수수료, 해외 배송비, 그리고 전용 조이스틱 이렇게 해서 토탈 696,600원이 나왔죠. 기기 자체의 원래 가격만 보면 저렴하긴 한데 제 손에 받아보기까지 거쳐야 하는 관문이 참 많죠. 그리고 8기가 제품을 구매하게 된다면 80만원이 넘어가는 돈을 줘야 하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 직구 메리트는 상당히 떨어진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 중국 현지에 가서 본래의 가격을 약간 디스카운트를 받고 산다면 그때가 정말 가성비 최고의 게이밍폰이라고 불려도 손색 없을 듯 싶네요. 구성품은 단촐해요. 블랙샤크 폰 전용 케이스. 마감이 꽤나 훌륭하고 무엇보다 상당히 특이한 디자인이죠. 그리고 내부 또한 폰에 흠집을 주지 않도록 패턴을 넣은 모습까지 볼 수 있네요. 그리고 필름과 유심 트레이 핀, 사용 설명서, 12V까지 지원 가능한 고속 충전기, 이건 USB C타입 케이블과 3.5 어댑터인데요. 아니 왜 3.5 파이 단자를 자꾸 삭제시키는 거야. 이런 건 안 따라해도 되는데.
게이밍폰인데 이어폰이 없네요. 아니, 게이밍폰인데 이어폰이 없어? 아니, 당연히 이어폰 끼고 게임을 해야지. 뭐 원가 절감 때문에 이어폰을 안 넣어준 것 같긴 한데 이거 뭐 얼마나 한다고. 아휴. 그리고 게임할 때 사운드도 상당히 중요한데 이런 부분을 빼놓고선 게이밍폰이라고 선전하는 게 뭐랄까 저는 조금 아쉽네요. 폰을 켜면 나오는 로고는 상당히 멋져요. 역시 나는 게이밍폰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네요. 약간의 세팅을 하고 이것저것 눌러보고 있는데요. 지문인식 속도가 장난이 아니에요. 이렇게 빠른 속도의 지문인식을 가진 폰이 여태 있었나? 라고 생각할 정도로 빨라요. 그렇다고 인식률이 나쁘냐? 그건 또 아니더라고요. 물론 수개월 동안 사용해야 장단점을 명확히 알 수 있지만 일단 손을 가져가면 바로 풀리는 속도는 정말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이제 봐야 할 건 게임패드죠. 게임패드의 구성은 그냥 패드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블랙샤크의 케이스를 씌운 상태에서 패드와의 결합도 가능하죠. 일단 조이스틱의 느낌은 그냥 그래요. 좋지도 않지만 나쁘지도 않다? 라는 느낌이에요. 물론 전용 패드이기 때문에 쥐었을 때 오는 안정감은 느껴지네요. 그리고 L1, L2 버튼이 있는데요. 만약 커스텀이 된다면 정말 효과적으로 쓰일 수 있겠네요. 은색 버튼은 어떨 때 쓰는지는 모르겠어요. 검색을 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위에 조그만한 버튼을 누르고 힘을 줘서 빼면 분리가 가능하죠. 자, 이렇게 언박싱을 해본 샤오미의 블랙샤크 게이밍 폰. 저도 생소한 스마트폰이라 이것저것 다뤄줄 게 많은데요. 다음번엔 전체적인 성능을 비롯해 카메라 성능, 배터리 관리, 그리고 가장 중요한 패드를 활용한 게임 처리 속도를 잘 정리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는 센스 이제 모두 아시죠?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